안녕하세요. 정세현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나래입니다. 아침에 하면 보약만큼 좋은 것이 있는데요. 그 첫 번째가 기지개를 쫙 피는 거예요. 아, 시원해. 강아지나 고양이도 움직이기 전에 기지개를 켜잖아요. 기지개는 근육을 깨우는 가장 본능적인 방법입니다. 밤새 누워있으면서 근육을 안 쓰다 보면은 근육이 점점 짧아지고 굉장히 타이트해지는데요. 기지개를 켜면 이 짧아진 근육을 다시 늘려줄 뿐만 아니라 근육으로 혈액의 유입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덮이는데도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겨울에 차 시동을 미리 켜서 워밍업을 하는 것과 같죠. 또 이 신경의 긴장도를 낮춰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때문에 특히 이 하루 일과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은 기지개를 한번 시원하게 켜고 그리고 나서 아침 명상을 짧게 하면은 참 좋아요. 아침에 하면 보약만큼 좋은 두 번째가 있는데요. 특히 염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물양치를 하는 건데요. 아침 기상 후에 우리 몸에서 가장 세균이 우글거리는 곳이 바로 이 구강이에요. 중년 이후에는 침이 쉽게 마르는 만큼 세균 번식도 급증하게 되고요. 특히 코 골면서 입 벌리고 주무신 분들은 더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로 입안을 헹궈서 뱉어내는 물양치를 하면 좋습니다. 입안의 세균을 그냥 삼키면 대부분은 위산에 의해서 살균되지만 위산 분비가 적거나 또 위식도염이 있다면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이 연약한 잇몸에 작은 상처라도 있다면 이 잇몸 아래 혈관으로 이 세균이 직접적으로 침투해서 전신의 염증 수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물 한 잔을 마시더라도 먼저 물로 입을 헹궈낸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아침에 꼭 빠뜨리지 말고 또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. 바로 몸무게를 재는 거예요. 다이어트도 안 하는데 몸무게는 왜 재냐고 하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는데 이 체중의 변화는 혈압만큼이나 우리 몸에 중요한 정보를 알려줍니다. 기상 후에 화장실을 다녀와서 잰 몸무게는 전날 저녁 몸무게와 비교해서 적게는 500g, 많게는 1kg까지 빠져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. 이 밤새도록 우리 몸의 해독 배출 기능이 잘 작동했음을 나타내는 신호예요. 그런데 해독 배출 기능의 저하, 특히 림프순환이 잘 안 돼서 림프액이 정체하게 되면은 아침 몸무게가 오히려 늘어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이 발목 안쪽에 복사뼈 있는 부분에도 붓기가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보셔야 해요. 이 중년 이후에는 이 전반적으로 독소를 배출하는 대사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아침마다 체중 체크를 하셔서 이 변화의 추이를 보면서 건강관리를 하시는 것도 중요한 팁입니다.
아침에 하면 보약만큼 좋은 것 네 번째는요, 물 마시기입니다. 하루 중에서 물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때가 바로 아침이에요. 자, 그런데 중년 이후에는 세포 안으로 물을 끌어다가 수렴하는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의 물을 마셔도 세포 안으로는 흡수가 잘 안 되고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물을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잘 흡수되도록 마시는 것이 중요한데요. 자, 물의 흡수율을 높이는 법 집중해 주세요. 저녁에 마시는 물보다는 아침에 마시는 물이 흡수가 더 잘 되고요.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갑게 마시는 물보다는 60에서 한 65도 정도의 물이 이 위장의 연동 운동을 가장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물 흡수가 잘 됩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뜨거운 물 반을 먼저 붓고 찬물 반을 채워서 음양탕으로 만들어 드시면 이 미지근한 물의 온도가 저절로 맞춰집니다. 그리고 만성 탈수가 있는 분들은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차처럼 한 모금씩 드시는 게 물의 흡수를 더 돕기 때문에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조금씩 계속 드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아침에 하면 보약만큼 좋은 거 다섯 번째는요, 아침 먹기입니다. 뭐 아침에 건너뛰는 분들도 많을 텐데 중년 이후에는 간단한 음식이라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. 갈아 만든 주스보다는 이렇게 씹어 먹을 수 있는 것이 좋고요. 기지개가 근육을 깨우는 것처럼 이 씹는 행위는 뇌를 깨우고 뇌를 마사지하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에요.